자, 이십팔 확통. 어느 도시에 A 테마파크하고 B 테마파크가 있죠. 방문객 수가 맞지? 여기가 A명이야. 그죠? 그럼 여긴 이에이명이지.
네.
이해했어? 그런데 어, A 테마파크의 평균 이용 시간이 얼마래? 삼백에 오십의 제곱이래지. 맞지? B 테마파크의 평균 이용, 이, 이용 시간이 얼마? 이백칠십오에 얼마? 백인. 정규 분포를 따른대. 맞아?
네.
그죠? 그럼 여기를 X라 놓고 여기를 Y라고 놓자.
네.
이해하냐 안 하냐? 이해했지? 그런데 어찌됐든 얘네들 중에 한 명을 데리고 왔지?
네.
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그 새끼가 삼백사십이 분 이상 이용한 거지.
네.
그럼 나 봐봐. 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A인 놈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.
네.
이럴 확률이지, 그 놈은.
네.
그럼 여기서는 Y가 삼백사십이인 거지. 한 명을 데리고 왔어.
네.
맞죠? 근데 그 한 명이 여기일 확률이 삼분의 이지. 맞잖아. 그 한 명이 여기일 확률이 삼분의 일인 거지.
네.
이게 분모죠. 조건부 확률. 맞아 안 맞아? 그 한 명이 삼백사십이 분 이상 이용할 확률이야. 이게 한 명을 데리고 왔을 때. 그 놈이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. 이해돼 안 돼? 근데 A일 확률에 그 놈이 삼백사십이 이상. 알겠지? B에 삼백사십이 이상. 됐지? 그 다음에 그게 A니까 삼분의 이에 P에 X에 삼백사십이 이거 해주면 되지. 이해했어 안 했어? 맞지? 그래서 하나만 해줄 거야. 표준화. Z 삼백사십에 삼백 빼면 사십이고 오십분의 사십이지. 맞아 안 맞아? 그럼 Z 영, 어?
영 점 팔사.
영 점 팔사지?
네.
맞아? 문제 Z 영 점 팔사까지가 얼마야? 영 점 삼이니까 이 새끼 영 점 이지.
네.
이해했어 안 했어? 계산할 수 있지? 이십구 번. 자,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적힌 카드. 뭔드?
네.
카드. 여기서 몇 장 뽑는데? 한 장씩 두 장 꺼낸대지? 그럼 여기서 전체 꺼낼 수 있는 거 오 곱하기 사야? 아, 육 곱하기 오?
네.
종류가?
네.
맞아 안 맞아? 맞지? 근데 또 주사위 몇 번 던진대? 주사위 두 번 던진대지? 맞아? 그럼 여기는 경우가 육 곱하기 육이야?
네.
그럼 전체는 얼마야?
팔십사.
전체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지.
네.
맞아 안 맞아? 맞아? 근데 여기서 나온 게 뭐야? 여기서 나온 게 카드에서 나온 게? 카드에서 나온 게 A, B지.
네.
주사에서 나온 게 C, D지.
네.
근데 뭘 만족하래? A, C, B, D지. 되게 이게 만약에 잘 봐봐. 너 봐봐. 야, 내가 그냥 일부터 육까지 중에 중복 허락해서 얘를 만들면 그냥 육 에이치 사지.
네.
저거 알아 몰라? 그냥 여섯 개 중에 중복해서 네 개 뽑아봐. 일, 일, 이, 이 뽑았으면 일, 일, 이, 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그냥. 맞아? 일, 세 개, 이 하나 뽑았으면 일, 일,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, 사, 사, 오, 사, 오, 육, 육 뽑았으면 사, 오, 육, 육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런데 이게 이게 바로 안 되는 게 뭐야? 육 에이치 사가 바로 안 되는 게 얘가 같을 수가 없지.
이, 네.
맞아 안 맞아? 얘는 같을 수는 있잖아. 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경우를 빼면 되지 지금부터. 그럼 얘가 일, 일로 같으면 맞아? 얘는 무조건 일이지.
네.
그럼 얘 몇 개 있어?
여섯 개.
그럼 얘가 이, 이로 같으면 얘가 몇, 얘는 무조건 이잖아.
네.
얘 몇 개?
다섯, 아, 됐어요.
이해했어 안 했어? 계산하면 답이야?
네.
알겠어요? 됐지? 할만하지? 아. 삼십 번. 몇 번?
삼십팔.
자, 일 학년 몇 마리?
하나,
일 학년 세 마리, 이 학년 한 마리, 삼 학년 몇 마리?
하나,
세 마리가 있대. 자, 흰색 공 몇 개? 흰색 공 몇 개?
열 개.
열 개를 얘네 둘한테만 준대지.
네.
맞아요? 검은색 공 몇 개?
아홉.
아홉 개를 얘네들한테만 준대지. 이해돼 안 돼? 근데 다 두 개 이상 받으라 그랬지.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이 새끼가 지금 골 때리는 거지 지금.
네.
얘는 아무 상관이 없어 지금. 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이 새끼가 흰 공만 두 개 받아도 되지.
네.
이 새끼가 검은 공만 두 개 받아도 되지.
네.
흰 공 검은 공 섞어서 두 개 이상 받아도 되잖아.
네.
이해돼 안 돼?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버리는 거지. 이 학년이 뭐만 받는 경우? 흰 공만 받는 경우. 이해했어? 그 다음에 이 학년이 누구, 무슨 공만 받는 경우?
삼,
검은색 공만 받는 경우. 알겠어? 이 학년이 흰 공과 검은색을 모두 갖는 경우. 이해해 안 해?
네.
그럼 잘 봐 선생님. 이 학년이 흰색 공 가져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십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구. 내가 무슨 식 썼는지 알았어?
네.
일 학년 세 명이지. 이 학년이 받은. 이해했어 이제? 그런데 얘가 얘네들은 다 뭐 이상?
이,
여기도 다 이 이상이지.
네.
이 학년 흰 공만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이번엔.
네.
이해했어? 이건 삼 학년 애들이지. 그러면 몇 배 여기서?
팔.
팔. 그럼 이지. 그러면 얼마? 사 에이치 이지.
네.
이해하노? 얘는 또 몇 배? 얘도 다 이 이상이라며. 육 배니까 삼이지. 맞아? 그럼 삼 에이치 삼 이렇게. 이해해요, 안 해요?
네.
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럼 검은색 공만 받아. 그럼 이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지 이제. 맞아? 이때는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까지 가야지. 이게 군 거지.
네.
이해했어요? 이게 이 학년이죠 지금.
네.
여긴 일 학년이고 다. 그럼 얘가 다 뭐 이상?
네.
이 이상. 얘도 다 뭐 이상?
네.
이 이상. 그럼 얘는 얼마 빼? 육 배니까 사고 삼 에이치 사지.
네.
맞아? 얘는 팔 배니까 일이고 얘는 사 에이치 일이지.
네.
이해했어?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?
다시.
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해서 십이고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 해서 군 거지.
네.
얘는 몇 이상?
이, 일,
얘는 일 이상인 거 하면 되죠. 이해했어? 둘 다 받으니까. 그럼 얘는 몇 이상? 이 이상.
이,
얘는 일 이상. 요게 이 학년이야 지금. 알겠어? 어? 됐지? 그럼 못 빼. 칠 빼면 삼이지? 그럼 사 에이치 삼이네. 이해했어 안 했어?
네.
그럼 얘는 얼마 빼면 돼?
칠.
칠 빼면 이니까 사 에이치 이야?
네.
이거 다 더하면 답이야. 할만하지? 좀 끄세요.